현대차가 올해 미국에서 연간 십만 대의 전기차 사상 최대 판매고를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에 이어 두 번째 판매량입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 아이알에이 변수 등이 등장했지만 아이오닉 나인 등 신모델을 통해 이를 극복해 나간다는 전략입니다. 자, 미국 현지에서 김홍모 기자입니다.
뼈대를 이루는 차체 중심부에 배터리셀이 모여 평평한 바닥을 이룹니다. 배터리셀을 더하자 자연스레 덩치가 커지며 차급이 바뀝니다. 현대차의 아이오닉, 기아의 이브이 시리즈에 탑재된 현대차그룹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입니다. 이지엠피를 기반으로 한 아이오닉 파이브와 식스는 올해 삼 분기까지 미국에서 삼만 구천사백십오 대가 출고돼 코나 이브이와 지브이 세븐티 이브이 등 여타 전기차종과 함께 확연히 판매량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성적은 이천십사 년 기아 소울 이브이를 앞세워 미국 전기차 시장에 진출한 지 십 년 만에 쾌거입니다. 미국 시장에서 인기가 높은 차급인 대형 에스유브이인 기아 이브이나인은 매달 천 대 이상 판매되며 출시 일 년 만에 주력 모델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대차는 이지엠피 기반 전기차 후속 모델로 아이오닉 나인을 낙점했습니다.
토요타도 삼십 년 전에 그 되게 보수적인 픽업 트럭 시장에 이제 자기들 상품을 내놨을 때는 정말 그 소비자들이 반응을 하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몇십 년간을 이들이 이제 포기를 하지 않고 계속 공략을 하고 계속 지속적인 어떤 상품을 내다 보니까 이제는 그 소비자들의 마음을 얻게 됐고요. 앞으로는 이제 그런 걸 어느 정도 저희가 지역 특화된 차들은 여기 미국에서 이제 개발을 할 계획을 갖고 있거든요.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전기차 세제 혜택을 온전히 받지 못하는 상황임에도 현대차그룹은 테슬라에 이어 미국 시장에서 전기차 판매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판매량 확보를 위해 북미 모델의 북미 충전 규격 방식인 엔에이씨에스를 적용해 엔에이씨에스 충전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 현지화를 마쳤습니다. 바이든 정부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폐기를 주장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의 사십칠 대 대통령으로 당선된 만큼 전기차 세제 혜택 지원 정책의 축소가 예상되지만 현대차그룹은 추이를 지켜본다는 입장입니다. 현대차그룹은 메타플랜트 아메리카를 통해 현지 생산 요건 충족에 따른 보조금 수령이 가능한 차종도 대폭 확대한다는 계획으로 향후 전기차 모델 연간 삼십만 대 이상 생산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